적극적이고 다정하기만 하면 왜 오히려 매력을 잃을까? 궁금이와 1분 만에 알아보아요. 1. 다정함은 장점인데 왜 문제일까? 사람들은 말해요. 다정한 사람이 좋아. 적극적인 사람이 매력 있어. 하지만 너무 다정하고 너무 잘해주기만 하는 사람은 이상하게도 쉽게 매력을 잃어요. 왜일까요? 2. 일방적 다정함의 그림자. 경계 없는 배려는 결국 자기 희생이 돼요. 적극적인 표현이 계속되면 당연해지기 쉬워요. 상대는 편해질 수 있지만 내 매력의 신비로움과 무게는 사라지게 돼요. 다정함도 스스로를 아끼는 선 위에서 줄 때 비로소 존중받고 빛나는 감정이 돼요. 3. 매력은 온도차에서 태어나요. 항상 뜨거운 태도는 매력을 소모시켜요. 진짜 끌림은 예측 가능한 다정함과 나만을 향한 특별함이에요. 너무 쉽게 다가오는 사람보다 나를 감정적으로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려요. 결국 매력은 무조건 잘해줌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며 균형 있게 다가감에서 생겨요. 4. 인사이트를 전해드리자면 다정함은 선택이어야 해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친절하면 나만의 감정이 없어 보여요. 내 마음을 지키면서 다가가는 다정함, 그게 사람을 끌리게 만들어요. 저는 말해요. 다정함이 매력이 되려면 먼저 나 자신에게 다정해야 해요. 결론. 적극적이고 다정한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그 안에 경계, 리듬, 그리고 자기 존중이 들어가야 그 다정함은 진짜 끌림이 돼요. 잘해주는 사람보다 어떻게 잘해주는지 아는 사람이 더 매력 있어요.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따뜻하시길 바래요.